반갑습니다. 여러분. 솔직히 지금 억까인 게 여러분, 아침부터 도쿄에서 진짜 제가 하지 않으면 안 될 일들을 하고 나서 밤 비행기를 타고 오면 제가 비행기 안에서 이렇게 쭈그리고 편집까지 다 해가지고 지금 여러분 보시면은 업로드를 지금 이거 편집 제가 지금 열심히 했거든요. 부동산. 보세요. 기차도 내가 지금 밖에 지금 나가야 되는데 바깥 나가지도 못하고 공항 내에서 혼자 이러고 여기서 편집 끝내가지고 핫스팟을 여러분 제가 할 건 다 했습니다. 보세요. 영상을 만들어가지고 업로드를 거는데 말입니다. 저는 이거 5G 제가 비싼 돈 주고서 이럴 때 쓰려고 5G 지금 해가지고 여기 보시면은 제가 핫스팟도 지금 연결을 했는데 보시면은 속도가 들쭉날쭉 해가지고 지금 많이 줄어가지고 사실 35분밖에 안 남았네? 이러면 또 안 되는데 35분 뒤에 올릴 수 있잖아 라고 하실 수 있겠지만 그 뒤에 그 프로세스 하는 시간이 걸려가지고 이거 조금 오늘 못 올릴 것 같은. 같은 비행기 타던 사람들 다 가고 지금 제 짐이 혼자 저를 기다리고 있을 텐데 지금 그런 건 아랑곳하지 않고 지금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지금 물론 요거 사가지고 처먹처먹할 시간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일본 편의점에서 사온 그 모찌롤, 이건 근데 비행기에서 처먹기는 했어요. 여러분, 어차피 비행기에서는 업로드가 안 되니까 그런 것들 조금 과자를 사서 먹긴 했지만 제가 노력했다는 것만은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다 정말로. <laughs> 요거 사실은 지금 방금 찍은 거 <laughs> 편집 이거 올리려고 지금 <laughs> 저것도 또 다가오시네요. 뚜벅뚜벅 나가란 얘기인가? 그래가지고 오늘 12시 전에 이걸 못 올릴 것 같아가지고 여러분 긴급하게 지금 찍고 있거든요. 네, 어떡하죠? 이거 일단은 이거를 만약에 최대한 해보고 12시 전에 이게 업로드가 안 되면은 이 영상 올리는 걸로. 줄이겠습니다.